선생님, 이번에는 윤석열 대통령님이 이재명 당대표 의원을 조지는 이유 뭘까?
네. 네. 음. 음.
지금 구형을 상당히 많이 받았거든요. 뭐 선거법 위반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해갖고 2년 뭐 3년 받고 막 이랬는데 왜 그렇게 만들까요, 지금?
음. 음. 어찌됐든 반대파잖아. 쉽게 얘기하면. 지금 쉽게 말해서 남과 북이라고 하면 그런 상황이나 마찬가지잖아요. 둘이 서로 당 자체도 틀리고. 근데 어찌 보면은 가장 견제해야 될 대상. 왜냐? 만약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됐을 때 어떠한 후타라든가 뭔가 이렇게 좀 윤석열 대통령 임기가 끝난 다음에 그 후폭풍이 두려운 거지. 완전 씨를 말라버릴 것 같아.
이재명 의원?
응. 이재명 의원이 만약에 대통령이 됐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과연 제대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? 그런 걱정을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뭐 둘 다 솔직히 잘한 것도 없고 솔직히 둘 다 그렇잖아. 아무리 뭐 나 욕먹을 수도 있겠지만 난 어느 당도 아닙니다. <laughs> 어느 당인지도 모르고. 근데 서로 나중에 됐을 때, 나중에 이재명이 특히나 대통령이 됐을 때 그 반대파에 있던 그런 윤석열이 됐든 다른 뭐 나를 배척하고 그랬던 사람들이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? 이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지금 아예 되기 전에, 대선이 들어서기 전에 대통령이 <laughs> 그런 부분에 있어서 활동을 하게 되면 당선이 된다고 했을 때 그런 후폭풍 그런 게 두려워서 지금 아예 씨를 말려놓으려고 하는 것 같아.
씨를 막.
씨를 말려놓으려고 하는 것 같아. 왜냐하면 맞잖아, 김 사장님.
네.
본인이 만약에 막 활동을 하는데 제가 응? 난 지금 왕성하게 활동하는데 막 김 사장님이 얘는 아무것도 아닌데 막 구박을 해. 어? 그럼 어쩌면 이 사람이 막 힘이 커졌을 때 그 서러움이 생각이 날 거 아니야.
그치.
그러면 복수하겠어, 안 하겠어?
하지.
그렇게 그거랑 똑같은 이치라고 보면 돼. <laughs> 진짜 후환이 두렵기 때문에 지금 계속 서로 물고 뜯고 씹고 까불고 막 이러는 거지.